한 시간밖에 없어요? 아케이드 시작하려면은 좀 더 있어야 되는데? 치킨은 언제나 옳다.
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치킨 치킨 치킨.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오늘 월급날인데 사장님이 월급을 안 줬어요?
기지가 무너지기 전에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laughs> 눈물 난다.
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하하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필요합니다.
아니 지금 성스러운 치킨님을 만화하는 겁니까? 이단이다! 이단이야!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바타로 포식해나면 보다 잘 잡을 수 있지 않나요 하셨는데, 이게 맵이 빨리 끝나는 맵이라 포식기 스택 쌓을 때 때면은 이미 내, 마지막, 마지막 싸울, 마, 마지막 싸움 일어날걸?
더 필요합니다.
맵이 후딱후딱 지나가는 맵이라서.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점막 위에 배치해야 합니다.
촉촉촉촉촉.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점막 위에 배치하십시오. 광물이 필요합니다.
네, 그러세요, 유카링님.
다시 한번 나는 프로토스 형제들과 싸워야 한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최전방 배치 중.
동맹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자목 자목.
조심하십시오. 녀석이 새하얗게 뜨거운 불길을 요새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저놈을 제거하는 게 사령관님의 주 목표입니다.
우리의 공격을 버틸 수 없을 것이다. 우리의 적은 울타리.
내 거네. 이리와.
없을 것이다. 하늘은 나의 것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전사들이 적을 밝혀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어, 밖에 딜 개쓰레기야. 밖이라도 써먹어야지 뭐 어쩌겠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하늘에
아군이
어서와요 양현님.
게
양현님 아까 오시지 않았어? 다른 사람을 구한 게 아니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한 광물이 모자랍니다. 공허 분쇄가 되었습니다.
와, 잡았다!
대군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양현님한테 아까 인사한 것 같은데?
균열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분쇄자들을 바싹 구워버릴 준비하십시오. 금방 나타날 겁니다.
최후에 서겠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치유 준비 완료.
든든든든든.
형제들이 다시 날아오른다.
미션까지 브루탈을 못 찍었네? 됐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어, 이런 미친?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충원이 왜 안 되나 했더니 이제 오다 잘리는 거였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목표는 저놈들입니다, 사령관님. 저 분쇄자들한테 누가 한수인지 보여주십시오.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최전방 배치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내게 위에 거지?
진화 완료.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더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예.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됐다. 급한 불은 껐네. 오백 딜 달았고.
하늘은 나의 것이다. 우리의 전사들을
진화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방어를 준비한다. 적들이 진격한다.
아바타로 시공에서 강력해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은폐인이 당신의 탐지를 사용해야.
아, 미친 다크.
문제들이 다시 날아오른다.
나 옛날에 시공에서 아바투르 할 때 폐급 영어 소리 들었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수의 독성 둥지 생각 활용해야 함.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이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그냥 포탄 못 써?
우리가 방패가 되어줄 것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내 거 아닌가?
진화가
빨간색 뜨는 거 내 거 같은데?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지키겠음.
파멸자 좀 패줘요!
인가 준비해야 함.
파멸자 하나 괴롭혀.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적들은 목표에 도달하기 전에 죽음을 맞을 것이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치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나를 때려라. 극성 죽이고 싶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변형 완료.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아, 그냥 공중 가지마.
광물이 모자랍니다.
바퀴 양산해. 우리 사람 어느새, 어느새 죽었냐?
에? 강제 어택 안 시키면은 주변에 방패만 있을 때 공격 안 하죠? 유닛도 공격 안 해요. 나 내비두면 공격 안 하잖아. 어택 찍는 이상, 어택 찍지 않는 이상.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그래, 공세 맞고 들어갑시다. 공세 맞고 들어가자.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아, 맞아.
반드시 보호하겠소.
오, 분열기 지려! 보면 어택 찍어도 얘를 안 때리잖아요. 그냥 무빙, 무빙 하잖아. 이런 식으로. 어택 찍어도 내 거 아니면 안 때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저그가 적병력을 물리칠 것임.
요새가 엄청난 피해를 받고 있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처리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저건 내 거 아니고 내 거 잡아.
브루탈리스크 저것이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 뭐 선동까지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적이 쓰러졌음.
적은
거대 괴수 진화 적 다가오는 중.
모든 걸 버린 테러다, 이거는.
군락지 방어해야 함.
이걸로 못 끝내면 끝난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또 그거지 말입니다. 이제 한 마리 남았습니다. 놈을 지옥으로 보내버리십시오.
우후. 제제.
적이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좋았어! 우리가 해냈습니다.
여러분, 피닉스, 피닉스, 피닉스 아바타를 꼈으니까 모든 캐릭으로 다 깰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이곳에 오시면 스위치는 제가 쏩니다. 약속하지 말입니다. <laughs>
이번 돌연변이는 뭐 그런 걸로.